사랑하는 우리 중년 여러분, 혹시 벽초 홍명희 선생의 대하소설 별표 별표, 임꺽정 별표 별표를 읽어보셨는지요? 이 소설은 단순히 조선시대 의적 임꺽정의 일대기를 그린 것이 아닙니다. 탐관오리의 수탈과 지배계급의 횡포 속에서 고통받던 민중들의 삶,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저항과 희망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격동의 시대를 살아내야 했던 소설 속 민초들의 모습은 빠르게 변화하고 예측 불가능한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중년의 삶과도 겹쳐지며 깊은 공감과 울림을 줄 것입니다. 불합리한 현실에 맞서 싸웠던 임꺽정의 용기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끈질기게 삶을 이어갔던 민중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소설 임꺽정이 왜 시대를 초월하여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지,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우리 중년의 삶과 연결되는 의미들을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부 격동의 조선, 혼란 속에서 피어난 민초들의 애환과 생존. 소설 임꺽정은 조선 명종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이 시기는 정치적으로는 외척들의 권력 다툼이 극심했고 사회적으로는 가뭄과 흉년이 거듭되며 민생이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격동과 혼란의 시기였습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화려한 궁궐의 모습 뒤에는 먹고 사는 문제조차 해결하기 어려웠던 수많은 민초들의 고단한 삶이 있었습니다. 탐관오리들의 수탈은 끝이 없었고 백성들은 쥐어짜일 대로 쥐어짜여 더 이상 버틸 힘조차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양반들은 자신들의 배를 불리기에 급급했고 국가 시스템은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백성들은 생존을 위해 발버둥 쳤고 그 과정에서 온갖 불합리와 억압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부모님의 팔순 잔치를 위해 몰래 술을 빚었다가 곤장을 맞는 장면, 굶주림에 못 이겨 풀뿌리와 나무 껍질로 연명하는 모습 등은 당시 민초들의 처절한 삶의 단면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우리 중년 세대 역시 격변하는 현대 사회를 살아오면서 크고 작은 혼란과 위기를 경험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글로벌 금융 위기 등 예측 불가능한 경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일자리를 잃을까 불안해했고 노후를 걱정하며 밤잠을 설쳤습니다. 소설 속 민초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불합리한 사회 시스템이나 예측 불가능한 외부 요인으로 인해 고통받고 좌절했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소설은 이러한 민초들의 애환과 끈질긴 생존력을 섬세하게 그려냅니다. 고통 속에서도 서로를 보듬고 작은 희망이라도 붙잡으려 애쓰는 그들의 모습은 보는 이의 마음을 울립니다. 먹고 살기 위해 도둑질을 하거나 어쩔 수 없이 산적의 무리에 합류하게 되는 개인들의 서사는 그들이 왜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임꺽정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를 넘어 시대를 초월하여 불확실한 현실 속에서 끈질기게 삶을 이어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 부 의적 임꺽정의 탄생, 불의에 맞선 민중의 영웅, 정의를 갈망하는 마음. 소설 임꺽정의 주인공은 역사 속 실존 인물인 임꺽정입니다. 그는 원래 백정 출신으로 신분차별과 사회의 불합리 속에서 고통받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불의에 순응하기보다 결국에는 들고 일어나 민중의 편에 서서 싸우는 별표 별표, 의적, 별표 별표로 거듭납니다. 그의 탄생은 단순히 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민중들이 불의한 현실에 얼마나 큰 분노와 저항의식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임꺽정은 처음부터 의적으로서의 거창한 이상을 품고 태어난 인물은 아닙니다. 그는 타고난 힘과 비범함을 가졌지만 신분적 제약과 사회적 편견 속에서 좌절하고 방황합니다. 하지만 점차 주변에서 벌어지는 탐관오리들의 횡포와 백성들의 고통을 목격하면서 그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같은 처지에 놓인 이들을 모아 불의에 맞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의 무리는 단순히 재물을 빼앗는 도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탐관오리의 재물을 빼앗아 가난한 백성들에게 나눠주고 억울하게 핍박받는 자들을 구원했습니다. 의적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임꺽정은 당시의 법과 질서를 파괴하는 존재였지만 동시에 백성들에게는 희망과 정의의 상징이었습니다. 그의 활약은 답답하고 억압적인 현실 속에서 민중들이 갈망하던 정의를 대변했습니다. 우리 중년 세대 역시 삶을 살아오면서 크고 작은 불의를 경험했을 겁니다. 조직 내의 부당함, 사회 시스템의 불합리, 혹은 개인적인 관계에서의 억울함 등 때로는 침묵하고 순응했지만 마음속으로는 강한 저항의식과 정의에 대한 갈망을 품었을 것입니다. 임꺽정의 이야기는 우리가 쉽게 실천하지 못했던 정의로운 저항을 대리 만족시켜주며 동시에 우리가 여전히 마음속에 품고 있는 공정한 세상에 대한 염원을 다시금 불러일으킵니다. 임꺽정은 단순한 과거의 인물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잠재된 정의를 향한 갈망을 깨우는 영웅으로 다가옵니다. 삼 부 백정 임꺽정, 신분차별을 넘어선 인간 해방의 꿈. 소설 임꺽정에서 작가 홍명희가 특히 주목하는 부분은 임꺽정이 백정이라는 최하층 신분 출신이라는 점입니다. 당시 조선 사회는 엄격한 신분 제도가 존재했으며 백정은 가장 천대받고 멸시받는 존재였습니다. 사람 이하의 취급을 받으며 인간적인 존엄성조차 인정받지 못했던 백정 출신 임꺽정이 민중의 영웅이 되었다는 사실은 이 소설이 단순한 의적 이야기를 넘어 인간 해방과 평등이라는 보편적인 가치를 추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백정은 육식을 금하는 불교의 영향과 도살업에 대한 천시 때문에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 놓였습니다. 그들은 마을에서도 떨어진 곳에 살아야 했고 상투를 틀지 못했으며 과거 시험은 물론 일반 백성과 결혼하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이름조차 없이 암흑의 백정으로 불리며 짐승처럼 취급받았습니다. 이러한 신분적 굴레는 임꺽정이 겪는 개인적인 고통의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타고난 힘과 기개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백정이라는 이유만으로 그의 재능과 노력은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임꺽정은 이러한 신분적 제약에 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과 같은 천대받는 이들을 모아 세력을 형성하고 기존의 신분 질서를 전복시키려 합니다. 그는 백정이든 농민이든 노비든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단순히 도적질을 넘어 당시 사회가 억압하던 인간적인 존엄성과 평등의 가치를 쟁취하려는 몸부림이었습니다. 우리 중년 세대도 사회생활을 하면서 크고 작은 차별과 편견을 경험했을 수 있습니다. 학연, 지연, 혹은 성별이나 나이 등 다양한 이유로 불이익을 당하거나 편견 어린 시선을 마주했을 때 우리는 임꺽정의 외침에 공감할 수 있습니다. 소설 임꺽정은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인간은 존엄하며 그 어떤 이유로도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는 보편적인 인류애를 이야기합니다. 임꺽정의 투쟁은 낡은 신분 질서에 대한 저항을 넘어 궁극적으로는 모든 인간이 자유롭고 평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꿈꾸는 인간 해방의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사부, 두령의 탄생과 몰락, 이상과 현실 사이의 고뇌, 리더의 숙명. 소설 임꺽정은 임꺽정이 두령으로서 무리를 이끌고 성장하며 결국에는 몰락하는 과정을 장엄하게 그려냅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고뇌하는 리더의 숙명과 그들이 짊어져야 하는 막중한 책임감을 엿볼 수 있습니다. 임꺽정의 리더십과 한계는 우리 중년이 사회생활이나 가정에서 리더의 역할을 수행하며 겪었던 고민들과도 겹쳐지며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임꺽정은 타고난 카리스마와 강한 리더십으로 흩어져 있던 민초들을 하나로 모으고 그들에게 희망을 제시합니다. 그는 단순히 힘이 센 우두머리가 아니라 고통받는 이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는 진정한 리더였습니다. 그의 무리는 단순한 도적대를 넘어 당시 사회의 불의에 저항하는 하나의 조직으로 성장합니다. 이러한 임꺽정의 모습은 우리가 바라 마지않았던 이상적인 리더상과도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언제나 이상을 가로막는 법입니다. 임꺽정은 점차 커져가는 세력을 유지하기 위한 현실적인 어려움에 부딪힙니다. 내부의 갈등, 조직원들의 일탈, 그리고 관군의 끈질긴 추격은 그를 끊임없이 시험합니다. 그는 때로는 동료들의 배신에 상처받고 때로는 자신의 판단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며 고뇌합니다. 과연 이 길이 옳은가? 내가 이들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을까? 하는 리더의 숙명적인 고민들이 그의 어깨를 짓누릅니다. 특히 소설은 임꺽정의 인간적인 면모를 부각하며 그가 완벽한 영웅이 아니라 고뇌하고 아파하는 한 인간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았지만 자신의 힘만으로는 거대한 사회 시스템의 벽을 넘을 수 없다는 한계에 직면합니다. 결국 그의 무리는 와해되고 임꺽정 또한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합니다. 이러한 임꺽정의 이야기는 우리 중년이 사회에서 리더의 역할을 수행하며 겪었던 경험들과 겹쳐집니다. 우리는 팀원들을 이끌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나 조직의 한계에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고